위들의 점, 자, x, y인데 원소들이 결국은 순서쌍인데 정수여야 된다라는 거고요. S에 속하는 점에서 X에 속하는 다른 점으로 이동하는 점프는 P라는 점에서 한 번의 점프로 Q로 이동할 때 PQ의 길이는 1 또는 루트 2다 라는 거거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좌표평이 X, Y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지금 A라고 하는 마이너스 3,0에서 하나, 둘, 셋, B 3,0으로 6번의 점프를 이동하여 도착을 할 건데, 6번이다. 한 번의 길이가 1 또는 루트 2래. 1은 당연히 어느 쪽이야? 이렇게 가는 거지, 그치? 루트 2는 그럼 뭐야?
대각,
그렇지, 대각선이지, 얘들아.
어,
그러니까 이런 식의 대각선인 거지. 이때 루트 2가 되는 거잖아.
오, 벡터 같다.
그쵸? 그러면 대각선이 이것만 있느냐? 아니지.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있겠지. 맞아? 그러면 실질적으로 오른쪽 또는 위, 루트 2, 밑으로 루트 2 이런 식이 되는 거고, 자, 얘를 선생님이 A, B, C라고 할게. 서로 다른 세 종류니까, 그치? 그럼 이걸 몇 개를 써줘야 돼? 6개를 써줘야 되는데 C에 Y, A에서 출발해서 B로 가 있어야 되니까 첫 번째는 A가 몇 개인 경우? 6개인 경우. B하고 C는 여기서 만약에 B로 가려면 B하고 C의 개수는 같아야 돼. 그러니까 총 6번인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B로 다시 오는 거 맞아? 맞아? 그럼 두 번째, 결국은 B하고 C의 개수는 같아야 돼. 같은 경우. 그럼 A가 몇 개? 4개. B 하나, C 하나. A가 몇 개? 2개. B 둘, C 둘. 맞아? A는 하나도 없고 B가 몇 개? 셋, C가 몇 개? 3개. 그러니까 A가 6개라고 하는 경로는 결국은 이렇게 가서 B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얘는 한 가지야, 그치? 그럼 이 경로는 결국은 A 4개와 B 하나, C 하나를 뭐하는 나열하는 경우의 수하고 같다라는 거고요. 결국 6팩을 얼마로? 4팩으로. 얘는 6팩을 2팩, 2팩, 2팩으로. 얘는 6팩을 3팩하고 3팩으로 나눠주는 형태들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와 이 네 가지의 경우들을 더해준 게 우리가 원하는 점프에서 6번 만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다라는 거지. 이해가요?